서울 서대문구 을 출신 정두언 의원입니다. 총리님 모시겠습니다. 총리님 수고 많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취임하신 지 이제 꽤 됐죠.
예, 뭐 좀 됐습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하는 말로 하는 일 없이 세월만 간다 뭐 그러는데 제가 총리실 오래 있어 보니까 아는데요. 이제 뭐 각종 정부 행사 다니다 보면 시간 다 갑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역대 총리들이 다 끝나고 나면 그분 뭐 했지? 이런 얘기들 나오고 심지어는 총리가 누구였는지도 모르는 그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자리에서 총리께 대정부 질문이 아니고 국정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조언을 좀 드리는 입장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첫째, 이제 가뭄 대책인데요. 지금 이제 가뭄 대책이라기보다는 물 안보라는 말을 쓸 정도로 심각해진 이제 물 부족 사태입니다. 최근 3년 연속 가뭄이 계속되고 있고요. 이제 마른 장마라는 이제 새로운 기상현상이 이제 계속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게 문제입니다. 앞으로 10년 이상 계속될 수 있는 메가 가뭄이라는 현상이라고 지금 얘기들을 합니다. 그리고 이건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구촌 전체의 문제이기도 하고요. 총리님 아시지만 옛날에 사과가 이제 대구 사과가 상한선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강원도 양구 사과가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중부지방을 경계로 해서 중부 이북은 지금 심각한 물 부족 지대가 돼버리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수치는 많습니다만은 금년 9월 말까지 서울 지역 강수량이 577mm, 그러니까 예년 평균 절반에도 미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충남 서북부 식수원인 보령댐인데요. 그 저수율이 22.3%입니다. 그래서 지금 10월 8일부터 제한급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녹조류도 이제 대량으로 발생해서 수질 악화 사태도 이제 심각해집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대책을 제가 말씀드리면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 이제 1억 톤 미만의 환경댐을 건설하고 또 지하댐을 건설해야 됩니다. 두 번째, 하수를 재처리하는 것을 이제 확대를 해야 되고 또 빗물 이용도 확대해야 됩니다. 또 해수 담수화 뭐 이런 이제 수자원 다변화 기술을 개발해야 됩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한강과 낙동강, 금강 수계를 연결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북 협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남북 협력을 통해서 이제 수자원을 추가 확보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중에 네 번째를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지금 금강산에 임남댐을 이제 북한이 건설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건설해가지고 지금 한강수계의 수자원이 12%가 감소했습니다. 그 안에도 지금 물이 부족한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뭄이 심각해지면 그 임남댐을 방류를 좀 시켜서 우리가 수자원을 이제 공급을 받는 겁니다. 그 대신에 우리는 북한에 전력을 공급해주고 또 상하수도 시설을 건설해주는 이제 그런 상호 교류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남북 모두가 이제 윈윈할 수가 있다는 거죠. 물론 이제 쉬운 얘기들은 아닙니다만, 그래서 이런 일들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이런 일을 하다 보면 우리가 가뭄이 지금은 큰 위기이긴 하지만 우리나라 물관리 체계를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물 관련 산업을 차세대 성장 산업으로 이제 우리가 도약시킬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모든 것을 다 정리를 해서 제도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해서 가뭄 대책법 마련이 이제 긴요하다는 이제 판단입니다. 그래서 총리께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사실 정부 어디서도 지금 준비하고 있는 데가 없거든요. 근데 문제는 굉장히 심각하고요. 그래서 총리께서 이 문제를 좀 고민해 주십사 하는 얘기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 그렇지 않아도 특히 중서부의 가뭄 사태가 심각해서 최근에 우리 국조실 중심으로 관계기관 대책회의를 열어서 수자원에 대한 좀 중장기를 포함해서 단기 대책들을 마련해 왔습니다. 기존의 수자원의 효율적인 활용 방안, 또 대체 수자원 개발 문제 등 수자원 확보를 위한 다각적인 방안을 추진하고 있고, 위원님 지금 말씀하신 네 가지 방안에 대해서도 더 심도 있게 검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내년까지도 가뭄이 예상이 된다고 하는 걱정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단기 금년 대책이 아니라 내년까지의 대책도 지금 정부가 추진하는 대책 방안으로 같이 편입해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이 종합 정리가 된다면은 총리께서 한번 이제 대국민 담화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한번 발표를 해 주셔야지 국민들이 안심도 하고 또 거기에 대해 대비도 하고 이제 그럴 거란 얘기입니다. 네. 다음에는 국방개혁과 관련해서 이제 몇 가지 시급한 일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모든 정부마다 국방개혁을 얘기해 왔거든요. 그 얘기는 곧 국방개혁이 안 되고 있다는 반증이죠. 이 정부도 지금 창조국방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국방개혁을 하고 있지만은 그것이 성공할 것이라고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게 사실은 개혁이라는 게 모름지기 기득권 구조를 바꾸는 건데 기득권 구조를 그대로 놓고 그 안에서 뭘 하려니까 아무것도 되는 게 없는 겁니다. 제가 얼마 안 됐지만 국방위원장을 맡고 보니까요, 더 분명해지더라고요. 총리님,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지난 국방부 국감 때 일인데요. 이제 증인들이 쫙 있는데 증인들이 다 간부들하고 산하기관장들입니다. 모두 43명이었습니다. 그중에서 민간인이 10명이고 나머지가 이제 군인, 군 출신인데 33명. 33명의 인적사항을 보니까 3사관학교 1명, 간호사관학교 1명, 해군사관학교가 1명이고 나머지 30명이 전부 육군사관학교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국방부가 아니라 육방부죠. 또 육사부입니다. 이게 우리 국방부의 현실입니다. 거기서 창조 국방을 담당한 사람은 육사 출신 준장입니다. 그 사람이 기득권 구조를 깨면서 개혁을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확신합니다. 우리나라가 국방개혁을 하려면 그 선결 조건이 바로 문민 국방장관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군인 출신 장관들은 불가능합니다. 근데 소위 선진국가 국방장관은 전부 다 문민 출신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 법제화 해놓고요. 사실 군 출신 국방장관은 촌스러운 나라입니다. 그래서 미안한 얘기지만 지금 우리 군은 국민의 군대가 아니라 군인의 군대 아니냐는 그런 비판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문민 국방장관에서 동의하십니까?
인사를 출신으로 제한하는 것은 좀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공직에 오래 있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능력과 자질을 기본 기조로 인사를 하는 것이 맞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런 능력 있는 사람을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것이 인사의 기본이다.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그런 부분에 관해서도 충분히 검토를 하겠습니다만은, 그래서 군인 출신은 안 된다 이렇게 만약 제한된다면 그건 또 다른 또 걱정거리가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총리님은 제 질의 취지를 아시면서도 딴 얘기를 하시는 건지, 그러니까 답변은 매끈한 것 같은데 사실 내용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물어볼게요. 총리님 아마 사석에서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얘기하실 겁니다. 뭐 긍정은 안 하시겠지만 사석에서 할 수 있는 얘기를 공석에서 해야지 그게 소신 있는 총리입니다. 그게 책임 총리입니다. 근데 그냥 매끈하게 넘어가면 그게 무슨 총리예요? 그게 의전 총리고 대독 총리죠. 하여간 제가 총리님 답변은 조금 실망스럽습니다. 제 취지가 그거 아닌지도 알면서 그렇게 답변을 하고 계시니까.
공직은 출신이나 신분보다도 역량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거듭드립니다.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제 질의가. 제 질의가 겨우 그 정도 수준이겠어요? 총리님 저를 그렇게 보지는 않잖아요. 근데 그렇게 답변하시니까 이상한 거죠. 하여간 군인 출신 국방부 장관인 나라는 굉장히 촌스러운 나라입니다. 이 정도 나라가. 총리님 다음에는 이제 말썽이 많은 그 방사청 문제입니다. 이 계속되는 이제 방위산업 비리로 우리 군에 대한 무기체계에 대한 신뢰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정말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모를 정도로. 근데 이제 분명한 게 있습니다. 이제 방위사업청은 그 기능을 상실했다는 겁니다. 그게 우리 국방위원들 다 공통적인 의견입니다. 방위사업청을 이대로 두고 부분적으로 손을 대봐야 아무 소용없다는 걸 이제 확실해졌습니다. 그래서 답은 단순합니다. 방위사업 업무를 다시 국방부로 가져와야 한다는 겁니다. 좀 복잡한 얘기입니다만은 이 국방부, 방사청, 각 군의 상호 관계가 상하관계도 아니고 수직관계도 아니고 애매모호한 관계입니다. 그래서 역할과 책임 분담이 불분명합니다. 그래서 일부 부패한 군인의 문제라기보다도 이 책임성의 문제 때문에 도저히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긴 얘기를 줄이면 방사청을 폐지해서 국방장관이 책임지고 국방부 산하에 획득 차관제를 신설해서 이 업무를 맡기는 것이 급선무고 이제 일의 출발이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아니 그 부패한 군인한테 다시 일을 맡긴단 말이냐 이런 국민적인 저항이 사실 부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국방부가 할 일이 아니고 총리나 대통령께서 할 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정부 조직법을 개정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정말 고민해 주시라는 얘기입니다. 어떻습니까?
의원님 너무 잘 아시다시피 방사청이라고 하는 것이 국방부에서 집행하던 방위사업 구입 체계를 거기에 이제 문제가 있다고 판단해서 개선책으로 만들어서 새로 이제 만든 것이 방사청이었습니다. 지금 여러 국민들의 걱정을 드리는 일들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관해서 좀 보완하기 위한 그런 검토들을 좀 해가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의원님 말씀하신 이런 부분도 같이 검토를 좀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KFX 사업입니다. 18조가 넘는 대형 국책 사업이죠. 그러니까 이제 미국, 유럽 같은 기술 강국들도 20년, 30년 걸려서도 제대로 안 되는 사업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독자적으로 10년 만에 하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모든 언론이 이건 무리수다라고 지금 다 사설에 쓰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핵심 기술이 결국 네 가지가 안 된다는 이제 사실 통보를 받았잖아요, 미국으로부터. 근데 오늘 아침 기사를 보니까 지금 미국 가서 그거를 국방부하고 간에 서로 협의하겠다고 나왔는데 총리님 그 내용을 아십니까?
기본적으로 아시다시피 록히드 마틴사를 통해 가지고 그 무기를 전투기를 이제 구입하면서 핵심 기술들의 일부가 이제 문제가 생겼는데 그 부분에 관해서 미국 국방부가 승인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통보가 된 것을 토대로 해서 국방 당국 간에 그 부분에 관한 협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만에 하나 그것이 이제 4대 핵심 기술을 우리가 도입하기 어려운 이런 상황에 대비해서 우리 국내 개발도 검토하고 있고 또 제3국과의 기술 협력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총리님 자신 있습니까? 이 내용 아십니까? 자신 있으세요?
국방부에서는 만약 그 4대 핵심 기술이 미국으로부터 이전되지 않는 경우에라도 그 부분은 보완할 수 있다라고 제가 보고를 듣고 있고 또 그 부분에 관해서도 제가 좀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요. 이제 관련 기관들이 국방부, 방사청, 공군, 국방과학연구소, 카이잖아요. 근데 이 기관들은 이미 다 하겠다고 한 기관들입니다. 근데 지금 와서 전면 재검토한다 그러면 자기들이 잘못했다는 걸 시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관들은 죽으나 사나 하자고 할 수밖에 없어요. 가능하다고 하는 거고. 그리고 2023년 5년 가면 책임지는 사람들 하나도 없습니다. 누가 책임지는 줄 아세요? 총리님하고 지금 대통령이 책임지는 겁니다. 18조 대형 국책사업이 실패하면 재정 손실일 뿐만 아니라 우리 국방 전력에 엄청난 공백이 생깁니다. 국가적인 재앙입니다. 거기 있는 사람들이 책임질 사람이 하나도 없다니까요. 그래서 이거를 총리님이 재검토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 사람들만 <laughs> 믿지 마세요. 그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 안 하면 자기네들 잘못했다고 인정하는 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고민해 보세요.
그냥 이제 보고만 받고 어떤 결정을 할 수는 없습니다. 이거 충분하게 실무적인 검토를 또 거쳐서 앞으로의 추진 상황을 좀 만전에 기하도록 할 것이고, 아까 지금 미국과의 협의 문제 때문에 그 말씀까지 드렸는데, 그 부분도 가급적이면 뭐 미국의 협조를 받아서 그렇게 되면 원만하게 잘 되겠죠. 그러나 그 대안도 말씀드리고 있다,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대안이 100년 되면 되겠죠. 10년 내에 그게 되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총리님 노력해서 되면요 얼마나 좋겠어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런 일이 아니라니까요.
안 된다고 이렇게 단정할 일은 아니고요. 좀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총리님도 책임지셔야 되는 겁니다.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여기 지금 이 기록에 남는 겁니다. 이게요. 그렇게 대답하신 거에 대해서.
예, 노력하겠습니다.
노력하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잘 해야죠. 시간상 여기서 줄이고 다음 질의로 가겠습니다. 현재 KDI 교수로 있는 이주호 전 교과부 장관이 최근에 모병제와 징병제를 절충한 군 인력체계 개편 방안을 국회에서 발표했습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요. 지금 우리 이제 인구가 줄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2022년까지 사병이 30만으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지금 국방부에서도 향후 7년 동안 12만 명의 병사를 감축한다고 지금 돼 있거든요. 30만으로. 근데 병력만 감축하면 이제 아무 문제가 없을까요? 이제 국방력이 크게 약화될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안보가 심각하게 위협받을 수 있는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시간 관계상 제가 생략하고요. 그래서 같이 30만으로 맞추되 15만 명은 모병제로 전문병사를 도입해서 15만 명을 전문병사로 만들고 일반 병사는 15만, 나머지 일반 병사는 12개월로 군복무를 단축시키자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어려운 얘기지만 상당히 연구를 1년 동안 많이 했어요. 물론 이제 돈이 많이 들지 않냐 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물론 1조 8천억에서 3조 2천억까지의 추가 인건비가 나옵니다. 그 이제 모병제로 인한 전문병사에 대해서. 그렇지만은 이주호 장관은 뭐라고 이제 연구를 했냐면 복무기간을 21개월에서 12개월로 단축함에 따라서 생기는 경제 효과가 4조 6천억에서 9조 3천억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훨씬 남는 장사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이 문제가 그렇게 경제적으로만 따질 문제는 아니고요. 정책적으로, 군사적으로, 정치적으로 다 맞춰줘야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근데 이렇게 함으로써 저는 군 개혁의 도화선이 시발점이 된다는 겁니다. 지금 아무것도 되는 게 없잖아요. 우리가 과거 뭐 군 개혁이 되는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이게 굉장히 엄청난 일입니다. 그래서 국방부에서 할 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국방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기득권 구조를 깨지를 못하기 때문에 엄두를, 감히 이런 일은 엄두를 못 냅니다. 그래서 대통령께서 결단을 내리셔야 될 일인데 총리께서 역할을 해 주십사 하는 얘기입니다.
지금 의원님의 걱정에 대해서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 내용을 좀 잘 살펴보고서 다양한 의견을 좀 폭넓게 수렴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행히 시간이 좀 남아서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 추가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약간 가뭄 문제는 그 종합적으로 이걸 범정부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가뭄 대책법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정부에서 한번 정부 안으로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아까 KFX 관련해 가지고요. 총리님, 이게 사실 과거에 6차례 전문 연구기관들이 용역 결과 하지 마라 그런 거를 단 한 차례 어떤 기관에서 좋다 해서 시작한 일입니다. 그리고 일본, 대만 다 실패한 사업들입니다. 그리고 선진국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20년, 30년 걸려서 그것도 거의 못한 사업들. 우리나라는 그걸 10년에 하겠다는 거죠. 노력해서, 총리 말씀대로 노력해서. 노력해서 되면요, 뭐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게 될 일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총리 그렇게 어물쩍 넘어가서 답변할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기록에 남는 거라는 겁니다.
제가 국회 나오기 전에 국방부에 충분하게 확인을 했는데 제가 이 부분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기술적인 점검까지 하질 않았습니다.
예.
지금 의원님 걱정하시는 그 부분 감안해서 좀 다른 점검 방법을 좀 강구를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만 10년 내에는 안 된다, 뭐 5년 내에는 안 된다 이렇게 너무 단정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실 것이 아니고 우리 역량을 좀 모아서 이 부분이 가능할 수 있도록 지금 이미 많이 진행이 된 부분인데 보완하고 또 이것이 좀 어려움이 있을 때의 대책까지도 좀 강구를 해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하여간 잘 검토하셔가지고요. 총리님이 좀 정부에서 좀 역할을 해서 아, 우리 총리가 제대로 일을 하시는 분이구나. 저는 그렇게 좀 들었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몇 분 안 남았지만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